아야! <laughs> 아, 뭐 하는 거야? 조라!
왜?
한 명. 캄퐁 내린다.
봤다고요?
봤어요, 봤어요.
어, 내려, 내려.
하셨는데 하셨는데.
저 어디 내리는지 봐야지. 아, 못 봤네.
네, 어휴.
네네, 풀 스쿼드. 아이 씨발, 좆됐다. 총이 안 나오네.
총 없다.
어?
어, 총 없다. 좆됐다. 어, 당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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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황.
3 있다.
오, 총 없어, 총 없어. 안, 젠장.
아, 이런.
아이고.
아, 총 없다.
이모님 나가지 마요. 다음 초대드림.
아, 진짜. 아, 나. 오. 아. 아. 아, 씨. 아. 아, 총 한 번도 못 써보네. 아.
저 위에 있어요.
네. 네.
발소리 2층인가요?
네.
네,
나이스. 아. 아. 160 방향. 160, 160, 4번.
아, 진짜.
아, 분다, 분다. 아, 온다, 온다, 온다. 아, 2번, 2번, 2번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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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.
아, 4배?
자방이가 고장났습니다.
우와.
<laughs>
와, 깜짝이야. 4배도 뺏겼다.
응. 심장 멎는 줄.
아, 자판기 쏘면 고장나요. <laughs>
처음 알았네.
49짜리인데 이거.
오, 나이스. 오, 나이스. 아. 아. 와. 총 한 번도 못 쏴보네.